순창 구림의 색소폰 동호회에서 총무님하고 우리 또 대표로 저기 그 전대환 회원님께서 오셨어요. 예. 그리고 저기 장수 번암에서 회장님 이하 회원님 저기 일곱 분이 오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타 동호회에서 우리 저기 그 복지관의 꽃길반의 회장님, 아니, 꽃길반이라 꽃길반의 회장님 오고 총무님 오고 또 최원 회원님 오고 오셨습니다. 그리고 저기 산서 그 최금순 씨 그 지인분들이 여섯 분이 그 오셨습니다. 그리고 오 오셨네. 그리고 저기 우리 백승훈 씨 가족이죠. 어, 백승훈 씨는 전부 가족들 전부 모시고 왔어요. <laughs> 더 멀리 있는 또 우리 저 유, 저 유일경 회장 사, 사장님께서는 또 지인분들 또 저기 예쁜 분들 모시고 오셨습니다. 예. 자, 이, 이상으로 간단히 소개를 마치고.
아, 지금 방금 우리 저 이강식 이강석 의장님 계시는데 에, 우리 회원이죠. 아주 색소폰도 잘 부르시고 연주도 잘하십니다. 그분의 사촌 동생이신 전 이강래 전 의원님께서 오셨습니다. 우리 그러니까 어, 열렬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어, 그래서 지금부터 어, 이천이십이 년 예, 송년의 밤을 시작하는데 우리 회장님의 말씀을 인사 말씀을 듣고 멀리서 오신 분께 고맙다는 아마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. 회장님 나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오늘 그 이상하게도 십이월 이일 날 우리가 에, 송년의 밤 행사를 하기로 여기서 약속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각처에서 우리 선생님 제자분들이 많이 오셨네요. 하여튼 환영한 바입니다. 에, 그리고 이 색소폰이라는 것은 저희들이 나이를 먹을수록 별 그 마땅히 해야 할 그 뭐가 없습니다. 우리가 뭐 기운이 좋아서 뭐, 뭐 탁구를 열심히 뛰면서 치겠습니까? 테니스를 하겠습니까? 근데 마침 참 좋은 것이 이 색소폰이 에, 저희들에게는 딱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우리가 그 색소폰이라는 것이 그놈으로 인해서 우리도 이렇게 임실순 정, 아, 저, 뭐 장수, 진안, 여러 이 곳, 곳에서 다 이렇게 한 자리에 모이셨는데 앞으로 우리뿐만 아니라 여러분, 여러분들께서도 무슨 행사가 있으시면은 저희들 초청 좀 해 주십시오. 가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이렇게 예, 우리 임종덕 선생님을 비롯해서 그 선생님을 비-, 그 제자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대충 한번 세보니까 약 한 백여 명 이상 된 것 같아요. 예, 많습니다. 예, 어디에도 이런 그 제자를 가지고 있는 그 선생님이 없어요. 아무리 프로, 어? 뭐 이런 사람들이라도 그렇게 없습니다. 예, 근데 참 우리 그 지역에서 여하튼 열심히 하고 저희들한테 많은 그 가르침을 주, 주고 계시는데, 예, 여하튼 그분 제가 이 회입니다. 임종덕 선생님 이 회. 제가 두 번째 배웠어요. 두, 두 번째 제자입니다. 우리 왕 선배님이 또 한 분 계세요. 그 제가 이 번 타자고 이제 이렇게 돼서 쭉 여러분, 여러분들 나이를 저보다 많이 타셨어도 저희 후, 후, 내 후배입니다. 예. 색소폰계에서는 내 후배예요. 그러니까 예, 이건 농담이고 여하튼 이런 자리에 모였으니까 뭐 별거 차린 것도 없어요. 그 뭐 차린 것도 없으니까 그냥 예, 여하튼 맛있게 잡수시고 오늘 이 시간만큼은 같이 즐기는 시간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